예, 실명조 간명통변. 오늘은 어떤 분이 철학관에 가서 사주를 보고 왔는데 예, 매우 실망했다라는 사연이 올라왔어요. 얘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분이 지금 현역 군인인데, 현역 군인, 직업 군인이 아니고 어, 의무 복무를 하는 군인인데 이제 곧 전역을 한다. 제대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여러 가지 이분의 사연을 보면은 이제 에, 학교로 가는 것 같아요. 복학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학교를 가서 내가 어떤 진로로 나갈 것인가, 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런 어, 얘기를 듣기 위해서 사주를 봤는데 엄마를 통해서 봤어요. 엄마가, 엄마가 대신, 음, 군대에 있으니까 못 나오니까 엄마가 대신 사주를 봤는데 철학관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첫째, 말을 잘하고 말재주가 있다. 말재주가 좋다. 두 번째는 뭐라 그러냐면은 어, 공무원은 어울리지 않는다. 공무원. 공무원으로 진로를 택하면 어떻겠습니까? 물어봤겠죠? 음, 공무원은 아니다. 세 번째, 유학은 별로다. 음, 그 유학도 물어봤겠죠. 유학을 가면 어떻겠나. 유학은 별로다. 네 번째는 음, 외국어 자격증을 많이 따라 그랬대요. 외국어 자격증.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군대를 일찍 간 건 잘했다. 군대 일찍 간 거는 잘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아직 어리니까, 아직 어리니까 하고 싶은 걸 해라. 뭘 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아직 어린데 뭐 하고 싶은 거 어, 하라고 그러세요. 이렇게 대답을 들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끈기가 없다. 이런 일곱 가지 감명 결과를 엄마한테 전해 듣고 어, 매우 실망을 했다. 이런 어, 두루뭉술한 얘기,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줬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학교를, 그러니까 지금 어, 이공 계열인데 아마 이공 계열에 일 학년 입학을 했는데 이제 이 학년부터 전공을 선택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전공으로 나가야 되느냐, 음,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이냐, 이런 걸 이제 물어본 건데, 아, 이런 대답은 어, 별로 도움은 안 되겠죠. 음, 근데 왜 이런 결과를 그 사주 보시는 분이 얘기를 했을까요? 음, 우리가 이제 추측컨대 말을 잘하고 말재주가 있다. 이런 건 이제 상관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상관이 강하니까. 어, 그다음에 공무원은 별로다. 이것도 이제 상관이 정관, 상관격에 정관이 있으니까, 아, 상관 경관하니까 공무원은 아니다. 이렇게 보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유학은, 뭐 유학 가는 사주가 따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요거는 조금 이해가 어, 어렵고, 외국어 자격증, 이것도 상관이겠죠? 음, 말 잘하니까. 그 다음에 군대 일찍 갔다 왔다. 이거는 아마 추측컨대 상관격이 지금 정관운이니까, 상관경관하니까 군대 가서 좀 고생하는 걸로 때워라. 이런 논리 같고, 그 다음에 아직 어리니까 하고 싶은 거 해라. 요거 때문에 이제 열받은 거 같죠. 어, 스물두 살이 지금 군대도 갔다 오고, 어, 이제 학교에 복학해가지고 사회에 나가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어린 거 아니죠? 이거는 초등학생이나 중학생한테 해줄 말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문제가 있는 그런 이제 간명 결과다. 이것 때문에 아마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끈기가 없다. 이, 이것도 상관, 상관의 속성이죠. 상관이라는 게, 어, 에너지를 팍 집중시켜서 한 번에 뭘 하는 거지, 이렇게 에, 끈질기게 식신처럼 그렇게 하는 음, 성정이 아니죠. 결국은 이분은 이제 전부 상관을 가지고 어, 통변을 한 그런 결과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어, 격국론으로 한번 어, 이분이 궁금해하는 사항을 한번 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요 본기가 요렇게 투간했으니까 상관격 맞죠? 상관격. 그 성격은 그분이 말한 거 맞아요. 상관격. 음. 그런데 상관이 정관을 보긴 했는데 재성이 여기 끼었죠. 그러니까 상관생재, 재생관 하니까 요 위치적으로 이 사주는 어, 타격이 된 사주가 아니죠. 음. 물론 상관격에 정관이 있는 거는 어, 위험하죠. 어, 상관격에 인성이 있으면서 정관이 있어야 온전하게 성격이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온전하게 성격이 됐다기보다 위치적으로 파관을 면했다. 또 멀죠, 그죠? 이렇게 머니까. 음, 상관격의 성격이다.
격이 이루어졌단 말이죠. 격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이분이 이제 어떤 진로를 가야 되느냐? 이공계를 간다 그랬어요. 이공계. 이공계열. 그러니까 이공계열 같으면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나눌 수 있어요? 어, 연구하는 데 있겠죠. 연구. 그러니까 뭐 학교에 남는 거, 교수, 어, 그러니까 학교. 그 다음에 이공계열이 인성을 써서 뭐 자격을 가지고 활동하는 거, 자격증. 요건 이제 자격증을 어, 기반으로 해서 직업을 갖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그냥 활동하는 게 있겠죠. 활동. 요거는 뭐 기업에 음, 직장 생활하는 거죠. 기업에 가서 뭐 공과대학을 나왔으면 이제 그 기술 관련 그쪽 계통에 이제 회사에 가서 활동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럼 요 셋 중에서는 이분은 지금 어, 상관하고 상관, 그 다음에 재성, 정관, 요걸 다 같이 쓴다고 볼 것 같으면 어디가 어울릴까요? 음. 일단 요거는, 요거는 요 두 개는 식상, 식신과 인성이죠. 식신 또는 인성. 음. 연구는 상관은 잘 안 되죠. 아, 공댕이가 가볍죠, 상관은. 어, 연구를 하려면 공댕이가 무거운 식신이나 인성을 써야 되는데 이분은 어, 상관을 쓰시는 분이니까 어, 당연히 요쪽을 가야 돼요. 그러니까 아, 기업으로 가야 된다. 회사로 직장을 어, 그냥 들어가서 어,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가서 내 능력을 발휘해서 어, 돈을 벌고 사업도 괜찮죠. 그죠? 사업. 음. 사업을 하되 정관이 있으니까 조금 어, 조직, 큰 조직 또는 국가와 연관되는 사업을 해라. 공무원도 괜찮죠. 아까 그분 어, 결과와는 달리 공무원도 내가 상관생재를 하는데 상관생재를 하는데 정관까지 이렇게 그 결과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사람한테 공무원은 소용없다 이렇게 아, 저, 물 어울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공무원이 되면은 이 사람이 굉장한 아이디어를 내서 어, 상관이니까 상관의 아이디어와 아, 순발력 이런 거를 가지고 어, 잘 할 수가 아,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어, 나아가면은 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본인이 성격이, 음, 성격이 뭐라 그랬냐면은 보수적이다 그랬어요. 보수적.
그리고 좀 이중성이 있는 보수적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왜 보수적이고 이중성일까요? 아, 그리고 참 하나 더 있네. 요거는 자기는 음, 잘 지킨다. 뭐를? 그러니까 어, 순응하고 잘 따른다. 순응하고 잘 따른다. 질서를 잘 지킨단 말이죠. 일단 기토일간이죠. 기토. 어, 기토일간이 이렇게 묘, 어, 칠사를 밑에 깔고 있는 기묘일주가 상관격인 거죠. 그리고 정관도 받죠. 이중성은 어디서 나오냐 하면은 요 상관과 정관에 에, 마주보고 있음이죠. 상관과 정관은 매우 다른 어, 속성을 가지죠. 상관은 쉽게 말하면 제멋대로 하는 거고 정관은 고지곧대로 질서를 지키는 거예요. 근데 요 사주에서는 상관도 살아있고 정관도 살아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이중적인 속성이 드러나니까 본인도 그거를 이제 느끼는 거죠. 어떨 때는 내가 마구 막 그냥 지르고 하고 싶은데 또 정관이 발동될 때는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잘 따라야지. 규칙을 잘 지켜야지. 이런 이제 속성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중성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성격이 보수적이다. 어떤 의미에서 보수적이라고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보수적이라는 게 꼭 뭐 정치 성향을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내가 상관의 그런 이제 개방적이고 막 날뛰는 그런 기질이 없다 이런 얘기겠죠. 음, 보통 이제 상관이 그대로 발현되면은 그런 음, 이제 좋지 않은 성정이 나타나지만 이 사주는 상관생재 재생관 되었기 때문에 그런 상관의 기질이 많이 순화된 거죠. 상관의 기질이 재성으로 설기가 되고 또 정관으로 설기가 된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기토일간, 기토일간의 특징이 좀 있죠. 기묘일주 특히. 요거는 우리가 무토하고 달라서 어 그냥 흙이 아니고 요거는 논밭이죠. 논밭. 그러니까 경작지란 말이에요. 경작지. 경작지. 우리가 무토는 이거는 산이죠. 산이고 어, 황무지, 들판. 이 무토에는 아무나 와도 돼요. 뭐 음, 나무가 들어와서 살아도 되고 풀이 자라도 되고 동물이 뛰어다녀도 되고 음, 뭐 바위 덩어리가 와도 되고 새가 날아가서 뭐 똥을 싸도 상관없고. 근데 기토는 어때요? 기토는 논밭인데 여기는 아무나 들어오면 안 되죠. 음, 내가 정한 곡물, 예, 곡식만. 왜냐하면 그걸 길러서 어, 수확해야 되는 거니까. 예, 거기는 돌덩어리가 들어오면 안 되죠. 동물이 와서 어, 밭을 헤집고 다녀도 안 되고. 그러니까 어때요? 사람이 분별심이 많다. 분별심이 많고 되고 안 되고, 어, 그죠? 이거 안 돼. 이러, 이러는 성정이 있죠. 어, 그래서 기토들이 조금 보수적이에요. 음. 그리고 요 밑에 칠살 깔고 있죠. 칠살. 예, 그러니까 이분은 밑에서 나를 극하는 그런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좀 좌불안석. 음, 좌불안석이니까 아, 조금 음, 이제 그 안정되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죠. 거기다가 요게 갑, 신, 신, 묘, 오 이거 전부 현침이죠. 현침. 찌르는 글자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보면은 정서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고 어, 느긋하지 못한 그런 성향이 있죠. 그래서 어, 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아, 미리부터 이렇게 막 사주를 보러 다니고 이제 이런 미래를 걱정하고 그런 게 조금 지나칠 경우도 생기죠. 음. 그리고 이렇게 갑기합하고 있죠. 정관하고. 이렇게 갑기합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어, 갑기합. 합의 성정 중에서 갑기합은 우리가 어, 중정지합이라고 그러죠. 중정지합. 갑기합해서 토가 된다 그러죠. 음, 가운데 바른 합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상한 짓 안 한다 말이에요. 음, 똑바로 어, 순응하고 잘 따르고 음, 보수적이고 모험을 안 하고 그런 성정이 이제 갑기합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런 거를 어, 조금 알면은 본인이 본인의 미래를 진로를 선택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